미안해. 다 시켰어. <laughs> 미안해요. 미안합니다. 미안해요. <laughs> 아, 뭔가 잘못됐어. 어, 뭔가 잘못됐었어. <laughs> 놀랐어? 내가 끌까봐? 또 칙칙 소리나? 아, 덜 난다고? 다행이다. 여러분, <clears throat> 나한테 궁금한 거 없어요? 오늘 방송 어땠어? 음, 제 인생에 멋없는 얼타는 방송이었지만 요즘 너무 좋아하는 코요태 선배님들 봐서 너무 좋았습니다. 일하고 오신 건가요? 안 피곤하신가요? 일하고 왔어요. 그치만 놀고 싶어서 왔어요. 아, 소리 잘 안 들려? 여러분, 내가 아이패드로 <clears throat> 연구를 해올게요. 알겠지? 지금은 아이패드로 안 열려. 아! 너무 많이 넣어서 입에서 튀어나왔어. 응. 언니는 혹시 타투할 생각 없으세요? 그냥 조그만 거라도. 네. 왜냐면 저는 저를 못 믿어요. 저가 타투를 하나 했을 때 내가 내면에 안 질릴, 안 질릴 장담 못해요. 응. 예를 들면 내가 몇 달 전에 산 옷도 질리는데 살에다 타투도 했는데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해. 그러니까 날 못 믿겠어. 난 개인적으로 타투 너무 예쁜데 날 못 믿어. 응, 난 스티커로 만족해. 아, 청소기 해야겠네. 언니 발볼 넓은 편이야?
음, 나 그냥 그런 것 같아. 나 보통. 이기형 콘서트 어땠어요? 아, 진짜 미쳤어. 여러분, 노브라인 콘서트 꼭 가세요. 왕재밌어. 이제야 입덕한 팬이에요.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시나요? 근데 제가 유료 검사는 안 해봤지만 무료 검사는 아이엔에프제이였어요. 근데 제대로 한번 다시 해보고 싶어요. 재미로. 어. 언니 두 살 연하는 어때요? 너 스물넷이구나? 응? 좋지 뭘. 어? 언니 열아홉 살 자작곡 언제 나와? 만약에 못 나오게 되면 유튜브로라도 풀게요. 괜찮지? 워터밤 갈 생각 없어? 워터밤 끝났지 않아요? 원래 지혜 언니가 같이 가자고, 갈, 가자고 말하려고 했는, 했었대요. 근데 그때 노브레인 선배님들 콘서트 가느라, 콘서트를 가느라 워터밤은 못 갔는데 후회하지 않았어요. 아, 진짜 콘서트 너무 재밌었어요. 밴드 사운드는 이기형 락 커버 생각 없으세요? 완전 있어요. 제 댓글을 보면 이 말이 해주세요. 언니 세 살 연애 어때? 뭘 물어봐. 어? 다 좋지. 러브콘도 재밌지. 요즘 좋아하는 노래 있어요? 찾아가시오 가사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그죠? 날 찾아가 오늘은 가득 찬 고백들을 도통같이 담았어. 요즘 디키즈 옷 유행하던데 역시 입었더라. 그거 알아? 나 사실 그 바지 <laughs> 몇 달 전부터 있었다. 몇 달 전부터 있었대. 근데 나도 사실 그냥 사복으로 막 노출 있는 거 잘 못 입어요. 그래서 사진 찍거나 뭐 공연 가거나 <laughs> 약간 이런 때 좀 그렇게 나, 낮은 바지, low rise도 좀 입어보고 하는 거예요. 요즘 꽂힌 거 나 갈치속젓. <laughs> 갈치속젓 미쳐있어요, 지금. 인생의 노잼시기가 왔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예전에는 러블리즈 응원하는 걸로 남겼는데. 러블리즈는 아직 있답니다. 응원 많이 해주세요. 노잼시기. 음, 저도 겪었는데 최근까지도 겪고 있기는 한데 그게 한 번 벗어나야 되더라고요. 뭔가 새로운 거를 좀 시작하고 그런 것들을 하면 확실히 좀 달라져요. 생각도. 몸을 많이 움직이세요. 저도 몸을 움직이니까 좀 좋더라고요. 네, 화이팅! 우리 다들 화이팅! 삼겹살을 구워서 갈치속젓 찍어 먹으면 크. 맞아요. 그리고 갈치속젓을 그냥 밥에 비벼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. 활동할 때 노래 한 소절만 불러주면 안 돼요? 음, 활동할 때 뭐가 있지? 너의 눈만 보면 떨렸어. 쿵 너도 몰래 자꾸 숨게 돼. 역시 여러분이랑 노는 게 제일 재밌네요. 제일 재밌네요. 열 살, 열 살 연상은 어때요? 말모, 말모. 여러분들이 나보다 서른 살이 많아도 스무 살이 어려도 서른 살이 어린 애들은 아직 없네. <laughs> 세상에. 어려도 좋아해. 내가 류수정 공부법 했는데 이번 학기 성적 잘 나옴. 그게 뭐야? 류수정 공부법? 오랜만에 너의 이름. 너의 이름이 뭘? 나 사실 조금 더 붙잡아주고. 어, 어! 오빠! 놀러 갈게요. 지금 지혜 언니 형부? 맞나? 형부가 와 있어요. 형부, 놀러 갈게요. 노래방 또 가요. <laughs> 미애 언니한테 안부 전해주세요. 저 미애 언니랑 민수 오빠랑 지혜 언니랑 콩이랑 정기 모임 하잖아요. 어쩌다 이렇게 된 건지 나도 모르겠어. 근데 그냥 너무 재밌어. 너무 재밌어. 언니랑 소주 먹고. <laughs> 어, 이제 오빠는 운전하셔야 돼가지고 그래서 가끔 이제 집에 가면은 같이 먹고. 그니까 류수정 아니냐고. <laughs> 아, 류수정 아니냐고? 그니까 말이에요. <laughs> 지혜 언니가 워낙 잘해줘가지고 지혜 언니가 너무 저를 예쁘게 봐줘가지고. 잔막걸리? 헐, 맛있겠다. 엠비티아이 E 아니에요? 인싸인데. 저 노력형. 약간 속으로 땀 뻘뻘 흘리면서 그래도 재밌는. 나 딥블루 아이즈 때 같아? 쉼표 머리에서 그런가? 어, 더워. 꿀막걸리? 나 집에서 그거 해 먹어봤거든? 우유에 막걸리에 꿀 넣어서 먹는 거? 설탕이랑? 별로던데? 내가 비율을 잘못했나 봐. 늦둥이들이랑 뭉칠 생각 있어? 너무 있죠. 근데 여러분 생각보다 멤버들이 바빠요. 그래서 누가 되면 누가 안 되고 그렇답니다. 그래서 세 명 진짜 날짜 맞추기도 진짜 어려워요. 두 명 날짜 맞추는 것도 엄청 어려운데. 삼겹살 좋아해요? 네. 저 근데 목살도 좋아해요. <laughs> 뒤에 빨간 거? 아, 저거 피아노 덮어놓은 거예요. 피아노 작업실에 갖다 놓으려고 아직 저기 이렇게 쌓여있어요. 미애 언니가 콩이가 널 더 좋아해. <laughs> 아니, 콩이가 약간 지혜 언니를 경계심이 있나? 나는 그냥 몇 번 보고 말사인데 이제 미애 엄마한테 예쁨 받고 싶은데 이제 지혜가 자꾸 이렇게 자주 보니까 <laughs> 약간 그런 게 있나? 그럴 수도 있지 않아요, 언니? 그죠? <laughs> 아니면은 약간 지혜 언니 츤데레거든요? 막, 아, 예뻐! 이런 식 아니고 되게 이렇게 쳐다보면서 막 예, 예뻐! 약간 속으로만 예뻐하는 스타일이란 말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가? 그런 것 같아.
재밌다. 아, 콩이 보고 싶다. 진짜 콩이 같은 강아지가 있을까? 어, 이렇게 돼? 콩이 같은 강아지는 없을 거야. 진짜 착하고, 진짜 얌전하고, 진짜 애교 많고, 근데 얌전해. 요즘도 아침 일어나서 운동해? 당연하지. 홈트. <laughs> 거울을 보라고? <laughs> 콩이 같은 강아지가 있어? 아, 근데 나는 약간 강아지상도 아니고 고양이상도 아니고 난 무슨 상이지? 난 무슨 상이야? 그치? 나 무슨 상일까? 나 무슨 상 같아?
무슨 상?
응.
상이 뭔데?
고양이상, 토끼상, 강아지상, 공룡상, 쥐상.
아, 상. 너 귀염상.
어! 그냥 댓글에 러블리상이래.
응.
호빵맨?
너 수정상.
<laughs> 빵상.
아, 시원해.
<laughs> 놀러와. 니니 사랑한대.
나 사랑하는 사람 되게 많네. 미스터 노보이.
크루아상. <laughs> 크루아상. 아, 크루아상. 아, 진짜 웃기다. 니니 보고 싶어요라고 전해달래. <laughs> 내가 왜 웃는지 알지?
몰라.
네?
뭐해?
응?
왜? 이래?
아, 어떤, 지금, 어떤 팬이 지금 술 마시고 지금 아직 집 아닌 것 같은데 조심히 들어가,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다. 니니 저번에 기지개 키는 소리 보신 분? 이게 뭐야?
기지 익히는 소리?
옆에 분 누구예요? 저희 친언니예요. <laughs> 언니 나오지도 않았는데 뭐라는지 알아? 니니님 너무 예뻐요. <laughs>
아, 웃기다.
<laughs> 오까상. 웃기다. <clears throat> 나가. 나가! <laughs> 니니님 웃음소리 짱 좋음. <laughs> 니니 오늘도 예쁘.
밖에 너무 습해서 못 나가.
앉아있어.
응.
지금 <laughs> 처형 오랜만이네요. <laughs> 아니, 여러분. 자꾸 언니한테 사랑 고백하시니까 <clears throat> 제가 대답할 수 있는 게 없네요.
저 조명 봐요?
이 조명은, 이 조그만 조명은 언니가 저 칠 년 동안 고생했다고 사줬어요. 보통 몇 시에 자요? 저 요새는 세 시?
지금. 미안.
누나 방 구경 시켜주세요. <laughs> 아, 이게 나 누나라고 하는 게 웃기지? 누나 방 구경 시켜주세요. 제가 아직 방을 못 꾸몄어요. 꾸미면 시켜줄게요. 아직은 카페트밖에 안 깔았어. 이번 주에 일본을 쉬었는데 망한 것 같아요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누나 집 두 번째. 아, 누나라고 하지 마. 너무 웃겨. 좋아하는 음식, 밥, 간식 포함해서 열 가지 말해. 어렵다. 일 번, 회. 이 번, 간, 생간. 삼 번, 음, 밥. 아, 밥은 빼자. 밥은 기본이니까. 삼 번, 갈치속젓. 사 번, 닭도리탕? 아, 이런 거 말하려니까 모르겠네. 아무튼 난 회가 제일 좋고. 오 번. 쌀국수 매운 거에 고수? 육 번. 니네 또 맛있는 거 좀 얘기해줘봐.
뭐뭐뭐 얘기했는데?
어?
뭐뭐 얘기했는데?
나? 내가 니니가 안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거. 회, 땡간,
응.
닭도리탕, 갈치속젓.
아니, 이건 뭐, 뭐 얘기하는 거야? 추천해주는 거야?
응.
맛있는 거 추천해줘.
응.
<laughs> 특이한 거 있어 추천해달래.
제일 맛있는 건데?
찜닭, 김치찜.
김치찜? 음. 김치찜? 김치찌개. 말소리 안 들린다고? 아, 나 핸드폰 살래 그냥.
크게 얘기해야지.
조금만. 지금 밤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. 뭉티기, 뭉티기, 뭉티기 맛있지. 국밥도 맛있지. 헐, 계란찜에 닭발. 미쳤다. 맛있겠다. 잘 들려? 십삼 무거워졌다고? 그럼 십사 기다릴까? 그럼 나 이렇게 할게. A 플러스를 하나 사고 기다렸다가 한 겨울에 십사를 살게. 십사를 쓰는 사람들의 후기를 들어보고. 나 이제 졸려. 안 들린다고 하니 난 이제 가봐야겠어. 더 좋게 돌아올게. 아니, 아이패드 왜 안 주는 거야? 아, A 플러스 왜 사? 그건 진짜 아니야 라고 했는데. A 플러스 왜요? 이렇게 좋은 거를? 엑스에스가 짱 예쁘게 나온다고? 오케이. 엑스에스.
뭐 딱.
엑스에스?
나 그거 썼었는데.
아, 진짜? 그게 사진 예쁘게 나온대, 니네.
응.
오케이. 나 이제 간다. 아이패드로 나중에 찾아올게. 내가.
가기 전에 예쁜 짓을 좀 해야겠어요.
아까 엄청 했잖아.
안 했는데?
아까 막 볼에 바람 넣고 했잖아.
링이가 나 예쁜 척하는 거 진짜 뭐라 그래요. 맨날 놀리고 멋있는 척해도 놀리고 저 화보 찍고 오면 그날 내 제삿날이야. <laughs> 아, 화보 찍고 온 날은 아, 아, 막 이러면서 막 놀려. 나 갈게 이제. 폰 존버할게. 나올라 조심해.
<laughs> 궁금해.
<laughs> 안녕. 아, 더 하고 싶은데 아쉽다. 핸드폰이 이상해가지고. <laughs> 필터가 없어져 이렇게 하면. 아, 진짜 싫다. 요즘 누가 필터를 써요. <laughs> 안녕, 나 갈게. 바이.